안녕하세요. 아꿈선 김유종 선생님입니다. 지난 시간에 민호쌤과 함께 볼록 렌즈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햇빛이 볼록 렌즈와 투명 유리를 통과하면 어떻게 될지 살펴보아요. 그럼 출발! 이번 시간 준비물은 손잡이가 있는 볼록 렌즈, 손잡이가 있는 평면 유리, 스탠드, 하얀색 도화지, 색연필, 적외선 온도계, 삼십 센티미터 자 또는 오십 센티미터 자를 준비하시고요. 우리 눈을 보호해주는 색안경, 마지막으로는 초시계가 필요합니다. 활동 일. 볼록 렌즈를 통과한 햇빛 관찰하기. 첫 번째, 운동장에서 태양, 볼록 렌즈, 하얀색 도화지가 일직선이 되게 만듭니다. 두 번째, 볼록 렌즈에서 하얀색 도화지가 점점 멀리 할 때 하얀색 도화지에 햇빛이 만든 원의 크기가 어떻게 변하는지 관찰해 보세요. 세 번째, 볼록 렌즈와 하얀색 도화지 사이의 거리를 약 이십오 센티미터로 할 때 하얀색 도화지 위에 햇빛이 만든 원의 밝기가 어떠한지 관찰해보고 주변과 비교해보세요. 네 번째, 볼록 렌즈와 하얀색 도화지 사이의 거리를 약 이십오 센티미터로 할 때 십 초 뒤 하얀색 도화지에 햇빛이 만든 원의 원 안의 온도와 원 밖의 온도가 어떠한지 측정해보고 비교해보세요.
활동 이. 평면 유리를 통과한 햇빛 관찰하기. 평면 유리도 볼록 렌즈 실험과 동일하게 실험하면 되겠어요. 먼저 태양, 평면 유리, 하얀색 도화지가 일직선이 되게 하고, 처음에는 평면 유리와 하얀색 도화지의 거리가 멀어질수록 원의 크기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두 번째로는 평면 유리와 하얀색 도화지 사이의 거리가 약 이십오 센티미터일 때
밝기 비교해봐. 어? 안쪽이 조금 더 어두운 것 같은데?
그렇네.
원의 밝기, 그리고 원 안의 십 초 뒤에 원 안의 온도와 원 밖의 온도를 측정하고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아, 온도 재봐.
이십구 점.
활동 삼. 볼록 렌즈와 평면 유리의 차이점 비교하기. 볼록 렌즈, 평면 유리가 각각 하얀색 도화지와의 거리에 따라 원의 크기가 어떻게 달라졌나요? 맞아요. 볼록 렌즈는 평면 유리와 달리 햇빛을 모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중간쯤일 때, 약 이십오 센티미터일 때 원의 크기가 작아졌어요. 그렇지만 반대로 평면 유리는 어, 거리에 상관없이 크기가 항상 같았습니다. 볼록 렌즈와 평면 유리를 통과한 햇빛이 만든 원의 밝기를 주변과 비교해 볼까요?
렌즈를 통과한 햇빛의 밝기가 주변보다 더 밝네.
볼록 렌즈를 통과한 햇빛이 만든 원 안의 밝기는 주변보다 밝고요. 반대로 평면 유리를 통과한 햇빛이 만든 원 안의 밝기는 주변보다 어둡습니다. 볼록 렌즈와 평면 유리를 통과한 햇빛이 만든 원안과 원 밖의 온도를 비교해 볼까요? 볼록 렌즈를 통과한 햇빛이 만든 원 안의 온도가 가장 높습니다. 평면 유리를 통과한 햇빛이 만든 원 안과 밖의 온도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심화활동 볼록 렌즈로 그림 그리기. 첫 번째, 하얀색 종이 위에 검은색 등 사인펜으로 그림을 그립니다. 두 번째, 볼록 렌즈로 햇빛을 모아 검은색 부분을 태웁니다.
렌즈로 그림을 그려볼게요.
또는 검은색 종이에 직접 볼록 렌즈를 태워서 그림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이 만든 새우.
이것은 볼록 렌즈가 햇빛을 모아 그 부분의 온도를 높여 태우기 때문이죠.
이번 시간 배운 내용을 같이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볼록 렌즈는 평면 유리와 달리 햇빛을 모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볼록 렌즈로 햇빛을 모은 곳은 주변보다 밝기가 더 밝고 온도가 더 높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볼록 렌즈의 성질을 평면 유리와 비교해서 알아보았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